그냥 놀고 싶답니다. 너만 놀고 있고 어느 순간 보니까 나는 계속 힘들게 막 일을 해야 돼. 이제 반격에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. 이제 다른 건 모르겠고 이혼하자, 이혼하자. 왜 이혼을 해야 되냐요? 내가 너 노는 6개월 동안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너 맨날 뭐 낮에 뭐 카페 가고 뭐 브런치 먹으러 다니고 피부과 가가지고 뭐 비싼 거 레이저 받고 뭐 별지랄 다 하면서 너 왜 나랑 결혼 초에 약속했던 거 생활비 그 50, 각각 50대 50으로 딱딱 그냥 50만 원씩 내기로 한 거 그거 왜 안 내냐? 6개월 동안 너 10원도 안 내더라. 돈이 없대요. 자기 실업급여 받아봤자 뭐 한 달에 120밖에 안 된대. 아니 그러면 돈이 없는데 그럼 피부과 그 비싼 거는 어떻게 받으러 다니냐. 그리고 너 맨날 인스타 보면은 뭐 인스타 계정 키워야 된다고 뭐 그걸로 돈 벌 수 있다고 막 개소리 막 쌉소리 막 하면서 비싼 거 처먹으러 다니고 예쁜 거 보러 다니고 막 비싼 뭐 백화점 막 뭐 스타필드 뭐 이런데 막 뭐 행사하면 그런 거 다 가야 되고 그렇게 맨날 질락팔락 돈 다 쓰지 않았냐. 근데 아니 너 가족을 위해서 돈 10원 내는 건 아깝냐? 응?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아, 잘됐다. 요거 딱 분위기 잡혔을 때 이때 이 흐름을 놓치면 안 된다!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바로 계약서를 이제 탁 내밀었죠. 이제 나 이혼하기 싫으면 너 이거 서약서 써라. 나 이거 계약서 쓰면 내가 계약서 보여드릴게요. 이거 계약서 봐야 돼. 아, 원래 쪽팔려서 계약서까지는 내가 진짜 공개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있어요. 결혼 서약서, 결혼 생활 중 생활비 각자 50%씩 부담한다. 이혼하면 위자료 없이 합의 이혼한다. 양육비는 상호 지급. 이제 이 계약서를 썼죠? 이제 와이프는 죽을 때까지 생활비를 50% 무조건 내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생활비 50%라는 게 그러면 금액이라는 게 딱 정하기가 어렵잖아요. 사실 생활비를 이게 물가가 나중에 또 오르고 하면 바뀔 수가 있는 거니까. 그래서 생활비의 총액은 네 마음대로 정해라. 근데 대신 뭐 말인지 아시겠죠? 50대 50으로 무조건 같이 내자. 그리고 저는 제일 컸던 게 그겁니다. 이혼할 때 합의 이혼, 이거 위자료 소송 없다. 그냥 서로 깔끔하게 계약서까지 쓰면서 이렇게 하냐라고 하면 성갈등이 엄청 첨예하게 심각하잖아요. 어떤 이제 남편분이 엄청 잘 사시는 집안에 한 집이 이제 한 재산이 100억 정도 있나 봐요. 그런 분이 여자분이랑 오래오래 이제 사셨는데 애들 이제 거의 다 컸고 뭐 한 20살 가까이 되나 봐요. 근데 집에 생활비를 한 달에 1,000만 원씩 갖다 줬대. 집이 잘 사니까. 이제 남편이 이제 밖에서 돈 벌어가지고 바람이 났어요. 근데 이 바람난 여자가 이제 돈이 이제 남아돌고 시간도 남아돌고 하니까 이제 막 바람 피고 이제 뭐 못된 짓 하러 돌아다니던 이 여자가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합니다. 되게 오래 살았으니까 위자료가 되게 이제 많겠죠. 부부가 같이 산 시간 동안에. 근데 부모한테 물려받는 재산까지도 뭐 그게 30%인가 뭐 60%인가 같은 뭐 그러니까 남편의 부모님한테 재산 물려받는 부분까지도 소송을 같이 진행을 합니다. 자기가 바람편. 야, 이게 말이 됩니까? 대명천지에. 네, 저는 이거는 좀 법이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리 같이 산 그런 기간이 있고 하더라도 여자가 자기가 돈을 벌어서 같이 보탰으면 같이 결혼하면서 산 기간 동안에 그거 딱 50% 하자. 이거면 그래도 뭔가 좀 남자가 조금 억울한 것 같죠. 물론 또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또 이제 애 낳고 이제 또 집안일 하는 것도 그만큼 힘들다. 그러니까 50, 50 하는 거는 저는 오케이. 근데 이 부모 재산 상속 받을 재산까지 건드리는 거 요거 좀 에바지 않나. 네, 그래서 여튼 그 얘기 듣고 되게 충격받았습니다. 이게 제도 자체가 사실 좀 사람을 좀 악랄하게 만드는 그런 원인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예 예를 들어서 뭐 위자료 뭐 나발이고 그런 거 없어. 그냥 양육비는 오케이. 양육비 소송할 수 있지. 왜 애 키워야 되는데 책임감 없이 애 싸질러 놓고 나가면, 그거 당연히 한쪽에서 뭐 내가 애라도 키울 테니까 양육비라도 좀 지원해달라. 그거 당연히 지원해야죠. 근데 이거는 위자료 소송이라는 전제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한쪽에서 일을 하고 한쪽에서는 일을 안 하니까 이게 경제적인 어떤 이게 50대 50이 아니라 책임이, 그러니까 너무 이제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거를 전제로 깔고 있죠. 그러니까 그게 옛날에는 그게 맞았어. 왜? 남자들만 일하고 여자들 일 안 하고 하니까. 근데 지금 이제 시대가 바뀌었잖아요. 지금 뭐 이제 뭐 다 돌싱이고 다 이혼하고 뭐 전부 다 이제 다 그냥 각자 도생의 길인데.
끄야, 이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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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끄야.